아버지, 당뇨병 치료는 한번 약 먹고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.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생활습관 관리입니다. 식사, 운동, 체중 조절이 기본입니다. 식사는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충분히 먹는 게 좋습니다. 정해진 시간에 적당한 양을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. 운동은 일주일에 최소 5번, 하루 30분 이상 하는 게 좋습니다. 걷기와 근력 운동을 같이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둘째, 약물 치료입니다. 가장 많이 쓰는 약은 메트포르민입니다. 그 외에 혈당을 낮추는 여러 종류의 약이 있습니다. DPP-4 억제제, SGLT2 억제제, GLP-1 주사가 있습니다. 셋째, 인슐린 주사입니다. 인슐린이 충분히 안 나올 때 쓰는 방법입니다. 아버지, 인슐린 주사 맞으면 끝났다고 생각하는 분 많죠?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. 오히려 인슐린 주사로 혈당을 안정시키면 합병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생활습관과 약물 치료를 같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. 약만 먹고 식사나 운동을 안 하면 혈당 조절이 오래가지 않습니다. 또 혈당만 보는 게 아니라 혈압과 콜레스테롤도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. 그래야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아버지, 다음 시간에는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이런 건강 정보 계속 들으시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